요한 1서, 2서, 3서를 묵상하면서 내 영혼이 잘 되는 게 뭘까? 어떻게 하면 우리 영혼이 잘 되는가 할 때 요한 1서 5장에 볼 것 같으면 너희가 하나님께로 난 자다. 저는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이 뭔가 할 때 나는 하나님께로 난 자다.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육신에서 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하나님께로 난 자다. 이것이 마음속에 충만하면 영혼이 잘 되는 자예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그 생각들이 자꾸 약해져 버려요. 왜? 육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로 났다 그러면 좀 이상하게 봐요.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요한일서 5장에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자는 하나님께로 난 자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 난 자라는 뜻이 뭐냐? 중생한 자예요. 거듭난 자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성령의 능력으로 새 사람 됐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로 난 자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일서 5장에 볼 것 같으면 하나님께 난 자는 세상을 이긴다. 그 이기는 것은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 세상을 이기는 것은 믿음이다. 뭐에 대한 믿음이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에요. 예수님이 오셔서 이미 승리하셔서 우리는 이긴다. 세상을 이긴다. 어둠을 이긴다. 이것이 영혼이 잘된 사람의 특징이에요. 요한일서 5장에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는 생명이 없느니라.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영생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그것을 확신하는 사람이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이에요. 영혼이 잘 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줄 확신하는 거예요. 하나님대로 무엇을 구하든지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신다. 그게 영혼이 잘 되는 사람이에요. 그 신념을 가지고 나갈 때 그의 삶에 범사가 잘 돼요. 그리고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져서 이것을 통하여 우리는 무엇을 하냐? 부흥도 힘써야 돼요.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